아, 죽변에서 나는 청어고요. 어, 사이즈는 어저께와 좀 비슷하게 그 대짜리가 한 두 마리씩 있고요. 나머지는 다 소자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어, 물거리는 또 어저께처럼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. 오랜만에 부산에서 아지가 들어왔는데요. 어, 물거리는 횟감이 될 정도로 물건은 좋습니다. 사이즈는 한 삼백에서 큰 거는 한 오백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 박스에 여덟 마리씩 들었습니다. 어, 무늬오징어도요. 어, 물건은 좋습니다. 뭐 한 마리짜리도 있고요. 한 두 마리짜리도 있고 그렇습니다. 동해 쪽에서는 그 날씨가 좀 안 좋아 가지고요. 어, 단새우라든가 청어 같은 게 좀 물꼬리도 조금 빠져요. 오늘도 단새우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마리짜리 갑오징어도요. 어, 횟감 수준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이즈도 좋습니다. 그래서 난 성게인데요. 음, 사이즈는 한 삼백, 평균 삼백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횟감이 될 수 있을 정도로 물건은 좋습니다. 제주도 꼬지입니다. 어, 사이즈는 대자하고요, 중자하고 좀 섞여 있고요. 어, 물거리 자체는 좋습니다. 부산 금태입니다. 뭐 횟감까지는 조금 좀 약할 것 같고요. 구이감으로는 좋은 정도 수준입니다. 야, 월명기가 끝났는지 고등어가 좀 들어왔습니다. 부산 고등어고요. 물거리는 구십 퍼센트 정도 보시면 됩니다. 이거 사이즈는 한 육백에서 칠백 정도 보시면 되고요. 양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. 어, 양이 좀 작아가지고 저희가 좀 나눠 쓰도록 하겠습니다. 삼치는 강원도 삼치이고요. 어, 오늘 사이즈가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. 화면에 다 안 들어갈 정도로 사이즈는 크고 좋습니다. 어, 선어 자연산 광어가 많이 들어왔는데요. 물거리는 좋습니다. 어, 한 몇 자 사놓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십일월 십오일 노량진수산시장 위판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오늘은 그 선어 그 등푸른 생선들은 전체적으로 좀 들어오긴 많이 좀 들어왔습니다. 하지만 저기 그 고등어 쪽에서는 날씨가 좀 안 좋아 가지고요. 청어가 좀 물거리가 좀 약합니다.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 되고요. 그 아마에비 역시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수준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하지만 그 오늘 그 좋은 소식으로는요, 저 월명기가 끝나가지고 어 고등어가 오늘 부산에서 처음 들어와 있고요. 그리고 아지도 같이 좀 들어왔습니다. 아지는 그 횟감이 될 정도로 물건 아주 싱싱하고 좋습니다. 하지만 그 고등어는 그 오늘 좀 양이 좀 첫날이라 양이 좀 작아서 그 우리 손님들하고 조금씩 나눠 쓰도록 하겠습니다. 그 활어 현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어제도 그 물건들은 많이 들어왔었습니다. 뭐 자연산도 많이 들어왔고요. 어, 잡어들도 좀 많이 들어왔고요. 어, 날씨만 받쳐주면은 그 활어 쪽에서는 별 그 무리 없이 물건들은 어, 많이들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어, 어저께 그 일본산 방어를 유통을 하였는데요. 그 몇 군데에서 그 충이 나왔습니다. 이렇게 충이 나왔다고 연락 주시는 사장님께서는 저희가 뭐 죄송할 나름이고요. 그리고 연락 주시는 거에 대해서는 어, 감사하게 드립니다. 저희가 앞으로 그 체크를 좀 더 그리고 꼼꼼히 체크를 해서요. 어, 앞으로 이런 일이 그 최대한 발생하지 않도록 이렇게 그 사입함에 있어서 좀 더 신중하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그 이런 유통 부분에 대해서 충이 좀 많이 나온다는 소문이 많이 돌아가지고요. 지금 이제 어저께 방어값도 좀 많이 내려버렸습니다. 어저께 그 만 원 중반대, 만 원 후반대까지 이렇게 내렸는데요. 그 지금 현재 통영에서 그 좀 일, 일산 방어에서 충이 나와가지고 좀 비상 상태라 그쪽에서도 앞으로는 그 일본 쪽하고의 그런 그 유통하는 과정에서 그 유통 상인들이 거기서 어느 지역에는 가지 말자라고 지금 현재 그 단합을 하고 있답니다. 어, 앞으로 조만간 그 회충 부분에 대해서는 그 아마 일단락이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돼지수산 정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자연산, 자연산.